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파이치치 금 에나멜 클로버 양면 목걸이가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세련된 디자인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담아 특별한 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오늘 당신의 행운을 응원하는 골드팡 18K 통통 고래꼬리 펜던트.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볼륨감과 행운을 상징하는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여자친구, 친구, 졸업, 입학 선물로 최고의 선택. 특별한 날, 이 아름다운 주얼리와 함께 행복을 더하세요. 3위입니다. 행운을 가득 담은 14K, 18K 골드 네잎클로버 목걸이. 은은하게 빛나는 실버, 골드, 핑크 골드 컬러로 만나보세요. 15% 할인된 가격으로 여자친구, 기념일, 생일 선물로 최고의 선택. 2위입니다. COCOYOU 14K 도금 양면 펜던트 목걸이가 놀라운 가격으로 우아함이 돋보이는 디자인에 58% 할인 혜택까지 고급스러운 기질을 표현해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행운을 부르는 태슬 네잎클로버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8K 도금, 알러지 걱정 없는 안전한 소재의 변색 방지까지 반클리프 목걸이 스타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51% 할인 혜택을 놓치지